오늘은 저희 스튜디오에 아주 귀한 분 두 분 모셨습니다. 감자빵을 히트 상품으로 만든
저는 농업회사법인 밭 주식회사 대표 이미소입니다.
공동대표 최동녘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제 생각에는 감자빵이 저희가 그 손님분들이 많이 좋아하신 이유가 이게 빵이야 감자야 라고 했던 그 시선을 만들어냈던 게 저희의 좀 재치가 아니었나 좀 생각이 들고, 그리고 먹었을 때 실제로 안에 감자가 들어있다는 거.
음, 아, 음, 음, 음,
근데 원래 이런 모양의 빵들은 안에 그냥 단팥이 들어있거나 그냥 밀가루거나 이런 빵인데 안에 실제로 감자가 들어있다는 것 때문에 손님분들이 많이 좋아하셨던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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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음, 음,
그 생각보다 그 강원도의 감자라는 컨텐츠가 하나도 없었다라는 부분이 저희가 그 노렸던 지점이고, 그 감자밭이라고 처음에 카페를 만들 때 다들 반대했어요.
음.
카페를 왜 감자밭이냐. 근데 그때는 저희 장인어른께서 직접 거기서 농사 지셨던 감자밭에서 저희 스토리를 쌓아왔던 게 여태까지 축적이 돼서 많이 알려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네.
캐릭터에 어떤 컨셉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?
이 캐릭터는 그 저희 누나가 또 디자이너인데 그 누나가 또 이렇게 캐릭터를 좀 그려줬습니다. 그리고 지금 감자가 지금 먹고 있는 게 이렇게 감자인데 이게 대부분 생각할 때 좀 잔인하다. <laughs> 감자가 감자를 먹으니까. 근데 저희가 요거 여기서 좀 나타내고 싶었던 거는 사실 그 저희 장인어른과 저희 부모님이 쌓아오셨던 사실 감자로서 강원도에서 살아갔던 삶이 사실 녹록치가 않거든요. 근데 그런 것들 저희가 컨텐츠로 쌓아갔을 때 부모님이 쌓아오셨던 그런 영감들 우리가 먹고 저희가 이제 포만감 있는 삶을 살아가자, 그런 의미로 이렇게 좀 캐릭터를 만들었습니다. 겉에가 이제 흙에서 금방 캔 것 같은 이 형태가 이제 겉에는 콩가루와 흑임자가 묻어 있어서 더 고소함을 더해주는.
예, 예, 음, 어, 음, 음, 음,
실제로 저희 처음에 빵이 유명하지 않았을 때 이렇게 DP를 해놓으면 아니 왜 땅에 왜 감자가 떨어져 있냐, <laughs> 이거 먹어도 되냐, 씻어서 먹냐.
예, 예, 어, <laughs> 음, 음, 음,
붙어있는 거 털고 먹어야 되냐.
<laughs>
<laughs>
밀가루는 아예 안 들어갔고 전분이랑 그 쌀가루가 들어가서 겉에는 좀 더 쫀득쫀득하게 만들었고, 저희가 겉반죽보다 속 안에 앙금이 훨씬 많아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감자 구워가지고 감자를 넣어가지고 이제 만듭니다.
뭐 다양한 걸 쓰는데 그 로즈 감자라는 이제 겉에가 빨갛고 안에가 노란색인 감자가 있고요. 또 고구마 감자라고 고구마처럼 생긴 감자도 있고 청강이라는 감자도 있어요. 자이언트 감자라고도 하는데 그래서 저희는 이걸 좀 믹싱해서 사용을 하고요. 저희가 전국적으로 이제 수매를 하면서 철에 따라서 그 함량은 조금 조금씩 변하긴 하는데 다양한 품종을 섞는 걸 저희가 기본적으로 하고 있어요.
네. 음. 음.
사실 그 제품화 할 때 저희가 맨 처음에 이거를 이제 규모화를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저희들에게 이제 팀이 좀 필요했던 거죠.
네. 음. 음. 음.
제가 6월 14일에 결혼했는데 20년도.
몇 년도예요?
네. 그때 7월 달부터 그 제 친구 2명과 합류해서 신혼집에서 거의 <laughs> 1년 반을 같이 뒹굴면서 살았습니다. 거의 뭐 일과 생활에 대한 경계 없이 계속 쉼없이 했던 게 뭐 즐겁기도 했지만 그런 부분들이 좀
신혼을 갈아서.
반죽에 갈아서 넣었습니다.
<laughs> 예.
다행히 그 같이 있는 기간 동안에 힘들진 않았고 끝나고 나니까 정말 힘든 길이었구나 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때 할 때는 막 새벽까지 뭐 술도 좀 마시고 뭐 놀기도 놀고 뭐 일하면 일하는 대로 다 이렇게 재밌게 했는데 그걸 이제 거의 세보니까 저희가 600일이 넘었더라고요.
음. 음. 하고, 음, 음,
같이 산 지가. 야, 이제 그만 헤어지자.
<laughs> 이젠 안 되겠다.
<laughs> 이제 안 되겠다. <laughs> 정말 재밌고 힘들었습니다.
사실 지역을 상징하는 특산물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.
음,
그런 지역의 특산물을 저희가 잡아서 그것들을 좀 제품들을 만들고 거기에는 이제 감자밭이 아닌 새로운 밭이 열 예정입니다.
음, 음, 어, 어, 어,
뭐 사과밭, 양구는 지금 사과가 유명하거든요.
어, 그죠. 예.
강릉에는 콩밭, 그 홍천에는 뭐 옥수수밭, 이런 식으로 그 재치 있게 좀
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아직도 극복 중인 것 같고, 네, 제가 ADHD인지도 잘 몰랐었거든요.
어,
이제 그때 저를 일으켜줬던 건 부모님의 사랑이었던 것 같고, 그 이후에 제가 어떤 정신적인 어떤 이런 어려움이나 이런 거에서 남편을 만나면서 그런 것들에서 이제 관계 속에서 결국에는 해결이 됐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그럼 자연스럽게 이제 남편 자랑을 하게 되는 건데.
<laughs> 맞습니다.
<laughs> 그 뭐 서로에 대해서 어떤 부분들이 마음이 통했어요?
<laughs>
그 강원도를 대표하는 남녀 <laughs> 청년 농부 이런 식으로 <laughs> 저희가 그 지역에 좀 만나게 됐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 만나서 얘기를 나눴던 게 어떤 그냥 그 농사를 짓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어떤 여기에서 그 살아가는 터전으로서의 어떤 가치를 찾아가는 거에서 너무 마음이 통했고 굉장히 깊게 얘기를 하게 됐고, 그때 그 감자를 판매를 하고 있을 때 그때도 로즈 감자를 판매하고 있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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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때 그래서 그 판매에 좀 어려움이 있을 때 좀 이거를 좀 같이 판매하는 방향을 좀 같이 고민하던 와중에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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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눈이 맞았죠.
사귀고 이틀 만에 사업을 같이 시작했습니다.
좀 사랑을 전하는 게 큰 대제목이라고 좀 정하고 싶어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저희 밭이라는 의미도 그 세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밭은 그냥 농토를 뜻해요.
예.
두 번째 의미는 저희가 함께 성장하는 터, 회사, 밭을 상징하고, 이제 세 번째는 각자의 마음의 밭을 상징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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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각자의 마음의 밭을 잘 일구는, 그리고 자기의 색을 찾아가고 그 자기를 가꿈으로 다른 사람도 가꿔줄 수 있는 사람을 되는 목표가 저희 회사의 가장 큰 비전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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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래서 비전을 뭐 이렇게 뭐 슬로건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?
농부가 꿈이 되는 회사. 그 11월 11일이 농업인의 날이에요.
음,
그 농업인의 날이 그 흑토자를 열십자 일자, 열십자 일자 나눠서 농업인의 날로 지정을 해놨더라고요.
나눴을 때
그래서 그때 저희가 같이 워크숍을 하면서 내부에서 다 같이 직원들과 함께 정했습니다. 뭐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도시 문제, 뭐 사실 너무 입에 담기도 많은 문제, 뭐 예를 들면 뭐 자살률, 뭐 부동산 문제, 저출산, 뭐 너무 저희가 사회 문제가 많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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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근데 이게 어찌 보면 5천만 인구가 다 몰려 살기 때문이 아닐까?
음, 음,
그랬을 때 강원도에 그럼 한 명이라도 이주를 하게 되면 우리가 이 문제를 풀고 있는 어떤 실마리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저희는 이제 강원도에서 가장 일하기 좋은 곳이 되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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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제 그게 나중엔 확장해서 전국에서 가장 일하고 싶은 곳이 되어서 좀 더 어떤 사회, 도시에 있는 친구들이 강원도로 좀 이주할 수 있게 그런 여건을 좀 만드는 게 또 목표기도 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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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국토 균형 발전에 큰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.
네. <laughs> 정말 전국에는 도, 시군 했을 때 정말 여러 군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
음, 어, 음, 음,
뭐 참외밭, 뭐 꽃감밭, 뭐 사과밭, 뭐 그런 뿐만이 아니라 뭔가 지역에서 어떤 나고 자란 것들의 이야기가 어떤 정말 경쟁력이 있게 좀 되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고, 그랬을 때 저희가 좀 그런 시스템을 좀 구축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되는 게 저희 좀 꿈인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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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두 분의 꿈이 그냥 무럭무럭 잘 자라서 큰 열매로
네. 네.
나타나기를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